Morning 집보들! 오늘은 나 미국 오고 처음 맞이하는 주말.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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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으로 쉬는 날이라서 우리가 쉬는 날에 주말에 뭐 하면서 노는지, 미국에서는 어떤 데이트 하는지 오늘 좀 보여주려고. 근데 지금 집이 완전 엉망이라 가지고 일단 집 청소부터 해야 돼.
Like, what should I do when you're filming like that? Like, I don't know.
Just be you, I think.
Just be silly.
Yeah.
I don't want to like mess up your
<laughs> 남친이 유튜버가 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어떡하죠? 보들 미쳤어. 지금 보여? 눈 와 여기. 뭐야? 어제는 엄청 덥더니 저기가 온수풀이거든. 그래서 그런지 막 연기 나온다. 이 무슨 사월에.
your nineteen twenties nightgown.
아니, 남친이 계속 제 잠옷 보고
옛날 공포 영화에 나오는 nightgown 같다고 놀려요.
Kinda looks like one, huh? <laughs> 집 깨끗해진 기념으로 그동안 못 찍었던 room tour 오늘 좀 찍고 나가려고 옷도 갈아입었어. Whatever. 아무튼 room tour 쇼쇼쇼 찍고 우리 아마 밥 먹으러 갈 것 같아. 지금 청소했더니 배고파 죽겠어. What are we gonna have?
I want a pretzel with cheese.
Really? Not slap fish?
Yeah, we can get fish.
안녕 집보들!
안녕, 치보대.
Let's go, let's go. 전에 미국식 해산물 요리 먹었던데 기억나? 거기서 요 slap fish가 엄청 맛있다고 어떤 분이 추천해주셔서 오늘 먹으러 와봤어. 나는 코코넛 shrimp 시켰고 남자친구는 fish and chips. 그리고 요거는 truffle tart이라고 tater tot 있잖아. 감자 갈아서 튀긴 것 같은 거? 위에 트러플 치즈가루 같은 거 올라가 있는 느낌? 요렇게 해서 다 얼마 나온지 알아? 팁까지 오십삼 달러. 십만 원 초반대. 어.
진짜 맛있어. 엄청 튼실튼실 탱글탱글하고 이 소스가 달달이한 게 맛있어.
What is this? 왜 있는지 모르겠어. 너무 많이 남아서 결국 들고 간다. 오늘도 이거 저녁으로 또 먹을 듯. 집보들, 내가 지금 인형 뽑기에 빠져있거든? 그래서 인형 뽑기 엄청 많은 아케이드 게임하러 왔어. 짠! 이런 게임할 수 있는 엄청 큰 대형 게임장 같은 느낌이야.
인형 뽑기 짱 많아! 너무 좋아.
라운드 원 이게 내가 알기로 일본 체인으로 알고 있거든? 그래서 그런지 일본 인형 뽑기가 진짜 많다. 여기서 게임하려면 카드를 사야 되거든?
십육 달러를 내면 칠십 크레딧이 있는 카드를 받는다는 건데 우리는 삼십육 달러 내고 백팔십 크레딧 받았던 것 같아.
오만 원 정도? 현금이나 신용카드가 아니라 요 카드로 결제를 한 다음에 플레이를 하는 거지.
근데 이런 미니 뽑기가 이 달러야. 거의 이천팔백 원 정도 하는 거지, 한 판에. 그리고 이런 큰 것들은 한 판에 사천 원 정도? 헉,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아,
어?
No.
오만 원 써가지고 이거 하나 뽑았거든, 지포들. 이제 claw machine 그만하고 다른 게임 좀 할 건데 여기에 팔 크레딧밖에 안 남아가지고 더 충전하려고. 그 하나라도 뽑은 게 어디야. 너무 비싸. 나 미국 와서 인형 뽑기 장사할까? 요거는 요 티켓들을 뽑아가지고 티켓 점수들을 모아서 나중에 상품 교환하는 데 가가지고 상품 교환하는 거야.
one hundred ten ticket.
여기서 아까 뽑은 티켓들을 가지고 상품으로 교환할 수 있어. 내가 가진 티켓으로는 이런 거 살 수 있겠다. <laughs> 다 가격이 티켓 가격으로 적혀져 있어.
얘네 큰 건데 천백밖에 안 한다. 걔네들은 육천이래. 나 저거 갖고 싶은데 어떡하지?
플스도 있어, 지뽀들. 아이패드. 똥 뿌리기 게임 찾았어. 똥 뿌리기 게임. 저 똥들을 던져서 변기 안으로 넣는 거야. 무슨 기타도 있고 드럼 치는 것도 있어. 티켓을 이때까지 얼마나 모았는지. 과연? 뭐야? 뭐야? 사백도 안 돼? 찌뽀들, 드디어 오늘은 날이 좀 갰어. 어제 눈 왔던 거는 진짜 뭔가 흔적도 못 찾을 만큼 오늘 해가 쨍쨍하게 났어. 보여? 날씨 너무 좋아. 저 뒤에 있는 산도 엄청 선명하게 보일 만큼. 원래는 우리가 어제 토요일이니까
아파트 친구를 초대해가지고 그릴에서 바베큐 해먹고 놀자라고 플랜을 했었는데
갑자기 일어나니까 눈이 와서 취소했거든? 내일 날씨 괜찮으면 내일로 미루자 했는데 다행히 오늘 이렇게 날씨가 좋아가지고 아파트 일 층에서 지금 바베큐 준비하고 있어. 이렇게 아파트 일 층 외부에 바베큐 grilling 해먹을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거든. 해가 나긴 했는데 아직 조금 쌀쌀해서 여기
fireplace? Fire pit? <laughs> 여기에 불도 켜놨어.
뒤쪽에 보면은 이렇게 막 밖에서 게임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하거든? 날 풀리면 친구들이랑 놀기 너무 좋은 곳.
You want to let the like seasonings and like put lemon in there, let it soak it up.
Mm-hmm.
Very traditional, like for carne asadas, like usually it's for like events, you know, Sundays usually or whatever you want to hang out with the family.
에.
Carne asada is kind of like our cultural thing. Just.
Yeah, it's like a party food.
This is more like intimate, like kind of like a cookout, you know what I mean?
Mm.
Because a lot of the stuff, like my family's from the ranch.
Mm-hmm. Are you struggling being a YouTuber?
No, I'm just.
<laughs> It smells really good.
<laughs>
맛있겠다. 냄새 너무 좋아요. 정해진 룰 없고 그냥 먹으면 된대요. 이렇게 잘라서 먹어도 되고.
저거 집어가지고 막 와구와구 먹어도 되고 taco shell에 싸서 먹어도 되고.
일단 고기만 먼저. 포크가 없어 지금. 고기 엄청 부드럽고 맛있어. 음.
Well, we were about to go to um, his sister's friend's one, but they
고기가 양념돼 있어서 그런지 seasoning 없이도 맛있어.
날이 좋으니까 사람들 나와서 논다. 응, 좋아.
I don't know if it's valid or not.
이게 주말이지.
That's it, sorry.
What determines the hyphen in Mexican names?
She's the dad's last name and then the, the hyphen and then the
The mom's last name. So like you'd be Gonzalez June.
Okay. Then
Or our kids would be Gonzalez June, right? Or would it just be her?
if if she wanted to.
Or would it just be her?
okay, so my question is, let's say like I have two last names, right? Like I'll be Gonzalez soon, and my kid gets my last name. And when she or he marries to another person, like would they have, would their kid have three last names? Like Gonzalez June Flores?
I think sometimes I do, huh?
Sometimes they do, but
Really?
But it's rare.
yeah,
How long could it get? Like, is there a limit to it?
you can go as long as you want.
Or oh, really?
Yeah. Mexicans have like long ass names.
My sister has a long name too.
Her full name is Zoraida Rene Gutierrez Watson.
I like Watsons and there's at the end like.
Yeah.
Yeah, because we don't we don't do two last names, or we don't even have middle names in Korea. It's usually just like three words or two words. Be longer, but
Yeah, you have like two first names, right?
well, if you break it down, yeah, yeah, it's G one.
Like G one. It's like two first names basically.
Yeah, G one is one person.
Do you want?
Oh, really? That's one that's one name?
Yeah, one last name and one first name. Yeah.
Because there was a master sergeant, and his name was also Gonzalez. So they
You guys are no one's gonna win.